에게는 지금 코너워크가 거의 완벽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사실 그런 부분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잊어버릴 필요가 있어요.
네. 3구 넘게.
거기에 박해민 선수는 밀어치는 타율이 훨씬 좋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 투수는 계속해서 몸쪽을 지금 공략합니다.
보시죠. 좌측 안타가 더 많아요. 역시 밀어쳐서 안타를 더 많이 생산했다는 이야기인데 바깥쪽 떨어지는 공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145의 빠른 볼을 낮게 던지면서 이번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뽑아냈습니다. 이번 이닝의 주인공은 박성민도 박해민도 이승엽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김성욱 선수가 이번 이닝의 주인공입니다.
전구 교체할 땐 아빠. 컴퓨터 교체할 땐 오빠. 타이어 교체할 땐 어디? 타이어 교체할 땐?